무더위 때문에 반팔, 반바지, 치마 등 짧은 옷을 입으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옷이 짧아지는 만큼 제모에 대한 관심도 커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더욱 많이 사용되는 제모제의 사용 시 주의해야 할 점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모제는 기능성 화장품에 속하는데요. 기능성 화장품의 범위와 화장품 관리 체계에 대해 조금 알아볼게요. 물리적으로 체모를 제거하는 제품을 제외하고 화학적으로 제모 효과를 나타내는 제모제는 이천십칠 년 오월 의약외품에서 지정 해제되고 기능성 화장품으로 전환되었습니다. 화장품 중에서도 기능성 화장품이란 화장품법 및 시행규칙에서 지정한 효능 효과를 표방하는 화장품으로서 품질과 안정성 및 효능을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심사받은 화장품을 뜻합니다. 기능성 화장품에는 제모제 외에도 탈모방지제, 탈색 염색제, 주름 개선 화장품 등이 포함됩니다. 약국에서 파는 감기약, 해열제처럼 질병을 치료하는 의약품은 아니지만 제모제와 같은 기능성 화장품은 제조 단계부터 사용 단계에 이르기까지 화장품 감시 및 수거 검사 등의 지도 감독을 받습니다. 의약품 안전나라를 통해 제모제를 포함한 기능성 화장품의 인허가 민원 처리, 사후 관리와 대국민 정보 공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모제 등의 기능성 화장품을 사용할 때에는 화장품 용기에 기재된 효능 효과, 용법 용량, 사용상 주의사항 등을 잘 읽고 보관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제모크림의 원리와 사용 시 주의해야 할 점들에 대해 알아볼게요. 화학적인 방법으로 체모를 제거하는 제모제는 대표적으로 제모크림이 있습니다. 체모를 제거하고자 하는 부위에 제모크림을 도포한 후 사, 오 분 정도 기다린 뒤 스펀지 등으로 크림을 닦아내면 제모크림으로 인해 약해진 체모가 함께 떨어져 나오는 방식의 제모 방법입니다. 제모크림의 주요 성분은 설파이드, 글리콜레이트 등이며 이 화학 성분은 털의 주성분인 케라틴을 녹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제모크림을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앞서 이야기한 대로 제모크림은 털의 주성분인 케라틴을 녹입니다. 여기서 문제는 우리의 피부 각질층 역시 부드러운 케라틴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따라서 민감성 피부, 아토피 등의 알레르기성 피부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피부 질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모크림 사용으로 인해 피부 장벽이 손상된 경우에는 피부에 살고 있는 유해한 균이 피부 속으로 침투해 피부염을 발생시킬 수 있고, 특히 털이 난 구멍으로 균이 들어간 경우에는 모낭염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제모크림은 피부 바깥으로 자라난 털을 녹여 없애는 제품이기 때문에 모근까지 털이 완벽히 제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남은 털을 끝까지 제거하기 위해 제모크림을 바른 후 오랫동안 방치할 경우 이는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일주일에 일, 이 회 이상 제모크림을 사용해 제모를 하는 경우 화학적 알레르기 물질, 독소, 자극 물질의 접촉에 의한 염증성 질환인 자극성 접촉 피부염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피부 질환을 피하기 위해서는 제모크림을 사용하기 전에 제모할 부위를 청결하게 한 후 사용하고 설명서에 명시된 시간을 지켜야 하며 피부 위에 도포된 제모크림을 오랫동안 방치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제모하려는 부위에 상처나 습진, 염증이 있는 경우에도 추가적인 감염 및 염증을 막기 위해 제모크림 사용을 피해야 합니다. 만약 제모크림 사용 후 피부염이 생겼을 경우에는 차가운 생리식염수를 거즈에 묻혀 씻어주고 냉찜질을 한 후 전문의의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제모제 사용 이후에도 역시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과도한 자외선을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모제 사용 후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일광욕을 하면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발진, 자극감 등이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제모제 사용 직후에는 일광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데오드란트 등 추가적인 화학용품이나 제모기와 같은 물리적인 제모 방법을 제모제와 함께 사용하는 것 역시 조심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추가적인 피부 자극은 피부 질환과 통증, 물집, 붓기 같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모제는 사용 방법 외에도 피부의 영양 상태, 호르몬 변화, 스트레스 등과 같은 변화에 따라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월경, 임신, 모유 수유 기간 등 호르몬 변화가 심한 시기의 여성 역시 제모제 사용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철에 많이 사용되는 제모제의 원리 그리고 사용 시 주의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평소에 별다른 주의 없이 제모크림을 사용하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제모크림 부작용에 대해서 알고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